하고 말도 잘 듣고 굉장히 착한 것 같아요. 놀고 추억도 만들고 덤으로 안전 골든벨을 통해서.
계룡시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안에 같이
이제 연말쯤 되면은 여러분들께 여기서 선발되는 우리 시를 대표하는 여러분들께서 도대에 나가실 그런 아마 선수들을 선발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열심히 하셔서 충남에서 가장 안전한 우리 계룡시의 명예를 드높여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만나서 반갑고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우리 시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공부 좀 하셨어요? <laughs> 예, 꼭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고요. 나가실 때 저기 저 심폐소생술이라든가 이런 거는 우리가 배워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 뭐 가족, 내 친구, 내 주위에 누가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꼭 시험해 보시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하는 행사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배웠던 내용을 실제 내가 그러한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탈피를 하던가 또는 빠져나가던가 내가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그런 자리입니다. 단순히 문제를 맞추는 것에서 지나서 내가 이러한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만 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오늘 자리가 대단히 소중하고 중요한 자리입니다. 모든 친구들이 다 1등하면 다 좋을 거예요. 그러나 1등하는 친구는 한 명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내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활동, 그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시장님도 그러시고 저 끝나고 우리 심폐소생술까지도 있습니다. 그 훈련까지도 모두 마치고 이렇게 돌아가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일상에 있어서 많은 위험에 도사리고 있죠. 그죠? 여러분들이 집에서 뭐 가스레인지를 켜다가 라면을 먹으면서 가스레인지를 켜다가 갑자기 화재가 난다든가, 엘리베이터, 학교 가다가 엘리베이터에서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서버린다거나, 아니면 학교 가는 길에 그 싱크홀, 땅 무너짐 거기에 빠질 수도 있죠. 그 모든 것이 우리 일상에 있습니다. 그런 우리 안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겠습니다. 그걸 오늘 우리 이 자리를 통해서 안전사고의 위험과 안전생활의 실천을 다짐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이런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고생하신 분들이 많아요. 우리 시청에 보면은 시민안전과 직원분들, 또 학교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 선생님들, 또 참여해 주신 엄마 아빠 학부모님들, 또 특히 이 행사를 주관하고 기획한 우리 중도일보 사장님 비롯한 중도일보 직원분들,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안전해야 오래 살고 건강하고 그런 거죠. 다치지 않고 이번 일을 계기로 항상 안전에 대한 생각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성적 내기 바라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계룡시를, 우리는 계룡시를, 우리는 계룡시를. X가 거의 없어요. X, 너 X 썼니? 박도다? 저쪽 245번 너.
이거는 늘 공통이었어.
사람을 향하여 기침하기.
써놓고 확인하지 않기.
정답은 4번입니다.
4번 정답입니다. 4번. 자, 틀린 어린이 일어나보자.
이하 의거하여 1번 10도씨, 2번 5도씨, 3번 0. 2번 야간에 자전거를 탈 때에는 다른 사람에게
하나, 둘, 셋, 들으세요.
연보 씨가 이렇게 해서 괜찮습니다. 가까운 데서.
3번입니다. 비밀번과 전화 확인. 3번 사용 후 점환 복도와 중간 밸브 잠그기.
발표해 주세요.
네, 정답은 4번입니다.
4번. 이거 우리가 X라고 적으셨어요? 정답은요?
네, 정답은 중 자외선을 차단하는 화장품은 자외선 중
자, 주로
정답은 방수 경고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정답입니다. 자, 우리 형제님, 우리 체육상 축하합니다, 형제님. 자, 우리 선생님과 우리 혜윤이가 같이, 자, 골든벨 잠깐만, 네, 다시 한번, 자, 여러분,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들어주세요.
박수!
저희 학생과 선생님의 합동으로 네, 오늘 기념하면서 네, 김치 한번 김치 한번 해볼까요?
됐구나, 웃어.
네, 화면으로 앞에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웃어야지.
웃어주세요.